어땠어? 세영이는 어땠니?
어려웠어요.
어려웠니? 점수 잘 나왔던데? 자, 일단 어법부터 보자면 1번 보세요. 자, 생각이라고 하면서 다시 묶어버리면 주어가 있고 여기 동사가 있지. 그러면 주어 동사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얘기는 지금 이 해석 1도 안 하고 한번 풀어보는 거야. 얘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얘기는 사람들이 노출되어 있는데 이렇게 노출되어져 있다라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지. 맞아요? 일반 동사 앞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럼 얘는 품사가 뭐라는 거야? 부사라는 거고 부사가 여기 ly 붙어 있지. 1번은 건들지 말자 이거야. 여기까지 갔지? 잠깐만 누가 들어왔나 확인만 해볼게. Hi 이제. 자, 그러면서 지금 29번 보고 있어요. 29번. 그 다음에 여기 2번 보세요. 자, 얘는 좀 봐봐야 돼. 지금 얘는 지금 and 다음에 대놓고 avoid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얘는 무조건 병렬 물어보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 앞에 있는 동사를 다 찾아봐봐. 얘가 병렬일 수도 있고, 맞아? 그리고 누가? 얘가 병렬일 수도 있고, 그리고 얘가 병렬일 수도 있고, 맞지? 또 아니야. 29번부터 하고 있어. 현수 너 일부러 안 하던 거부터 하고 있었어. 29번일 수도 있고, 아 29번 <laughs> 얘일 수도 있고, 그리고 뭐일 수도 있어? confirm일 수도 있고, 맞니? 그럼 얘는 뭐 해보라는 얘기야? 해석해보라는 얘기지. 어쩔 수 없어. 얘는 해석해보라는 얘기야. 자, 그럼 봐봐. 선택적인 노출이라는 건 심리학적인 개념인데 어떤 심리학적인 개념이라면 이렇게 돼요. 이거 사실은 해석 안 해도 풀 수 있거든. 왜냐면 avoid 뒤에 뭐 나와 있어? 정보를 회피한다는 말 나와 있지. 그리고 이 앞에 information 또 나와 있지. 보이니? 그리고 information 앞에 뭐 나와 있어? seek out이라는 동사 들어가 있지. 맞지? 야, 우리 짧은 길로 가자. 그러면 seek out, 정보를 찾는 것, 정보를 피하는 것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해가? 지연이 해갔니? 그럼 병렬이 이렇게 될 가능성이 제일 크단 말이야. 그럼 얘의 형태를 봐. 동사 원형 형태지? 그럼 얘도 원형 형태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보는 게 제일 빠르겠다. 무슨 말인지 해갔지? 굳이 해석할 필요 없이. 자, 그 다음 3번 봐. 일단 여기 봐봐. 그들은 볼 거야. 신념이 표현, 신념을 볼 거야.
됐지? 근데 어떤 신념을 볼 거냐면 표현되어지도록 할 거야. 잘 봐봐. C가 단순히 3형식으로 쓰여서 belief라고 해서 얘가 얘를 꾸며주든 이런 경우도 있잖아. 우리가 무조건 C를 5형식 지각동사로 보지 않아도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얘를 5형식으로 보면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보든 지금 누구 관계만 따지면 돼. belief와 express의 관계만 따지면 되는 거잖아요. 둘의 관계만. 여기까지 해가? 그럼 얘 입장에서 능동이면 ing였을 거고 ing이었을 거고, 그지? 맞지? 얘 입장에서 수동이면 얘가 맞는 거잖아. 그럼 신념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니? 표현되어 지는 거지. 그러니까 ed 붙는 거 맞다고.
잉.
앞으로 ing이라고 해야겠다. 나 지금 이런 게 웃기냐. 큰일 났다.
늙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되게 사소한 거에 막 웃음 나고 막 그래. 어떡하지?
제가 좀 웃기긴 해요. 빨리 해요.
얼굴 좀 가려줄래? 자, 그 다음 봐봐. 그 다음 4번에 that 써 있단 말이야. That 써 있단 말이야. 자, that 써 있으면 that 뒤에 봐봐. confirm이란 단어가 나와. 그러면 얘는 지금 주격관계대명사라는 얘기밖에 안 되지. 맞니? 그럼 물어보는 거야. 주격관계대명사 that이 주격관계대명사로 쓰일 수 있니 없니 물어보는 거잖아. 있니 없니? 있지. 그럼 하나 더 생각해봐야지. That이라는 놈은 관계대명사, 주격관계대명사로 쓰였을 때 선행사 포함해야 되잖아. 뭐 얘네가 선행사겠지. 뭐 이렇게 보면 되는 거지.
네.
자, 이제 5번 보자.
당연히 틀렸죠. 딱 보이죠, 그냥?
일단 1번부터 4번이 다 맞으니까 5번이 틀린 건데 봐봐. 일단 여기서 보면 얘가 주어 동사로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 다시 동사가 들어갈 명분이 아무것도 없어. 무슨 말인지 얘가? 여기 주어 동사가 있는 상태에서 여기 동사가 다시 들어가려면 뭐 that절로 묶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있니? 아무것도 없어. 맞잖아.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바꿀까 하고 생각해봤더니 이거 생각하면 되잖아.
With believing
With 명사 ing에서 그냥 동시동작이라고 생각을 해보자고.
ing.
그럼 얘 어? 동시동작으로 생각을 해보자고. 그러면
쌤 싫대요.
야!
되겠어요?
안 되는데?
부드럽게 만져줘야죠.
동시동작이라고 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with 다음에 명사 ing 붙어. 그 각각이 믿으면서 ing 붙어야 돼. ing 붙어야 돼. ing. 됐지? 응. 다음 30번. 너 30번 있나 연수?
근데 뭔지 알았어요.
어.
10번.
자, 30번 안 해도 돼 그럼?
다른 친구들은요?
없어요.
없어요? 넘어가요.
자, 오케이. 30번 넘어갈게요. 넘어가도 돼. 이따 오답노트는 잘 써야 된다.
네.
네. 자, 그 다음 보자고요. 그 다음 31번으로 갈게요. 그 다음에 33번이지 현수야. 너는. 오케이, 31번부터 갈게요. 31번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보자고. 시간 좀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여유 있게 가보자고.
싫은데.
상대적으로 발달되지 않은 언어는, 맞지? 상대적으로 발달되지 않은 언어는 have no single word야. 단 하나의 단어가 없어. 맞아? 자, 무엇을 위한 단 하나의 단어가 없냐면 식물에 대한 단어가 없어. 잠깐만. 이렇게 됐어.
신경 쓰여요?
아니.
네.
자, 식물에 관한 단어가 없어. 여기까지 갔니?
신경 쓰이잖아요.
아, 네, 약간 뭐에 집중을 할 때 뭔가 딱 바스락바스락 이런 거 걸리면 되게 좀 짜증이 나더라고.
네.
자, 뭐의 부족함?
단어.
단어의 부족함이라는 건 doesn't mean 의미하는 게 아니야. 뭘 의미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되겠지. 그것이 그 언어들이 인지하지 못한다라는 건 아니야. 뭘 인지하지 못한다라는 거 아니야?
다른.
차이점, 그렇지. 다름을 인지하지 못한다는 건 아니야.
나.
단순히 뭐만 없을 뿐인 거야? 식물이라는 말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일 뿐이야. 자, 그리고 doesn't 그것은 that 이하를 의미하는 것도 아니야. 여기까지 해갔지? 자, 뭘 의미하는 게 아니야? 그들이 don't know 알지 못한다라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야. 오케이? 자, 뭘 알지 못한다라는 건 the difference 차이점을 알지 못한다라는 걸 의미하는 것도 아니야. 뭐와 뭐 사이에? Spinach 뭐니?
시금치.
Cactus 뭐야?
저거. 어. 아. 한국어 기억이 안 나. 선인장.
어, 깜짝이야. 어이씨. 자, 뭐와 뭐 사이에?
한국어 기억이 안 나.
자, 시금치와 선인장 사이에 차이점을 모르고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 것도 아니야. 아, 그러면 다 필요 없어. 식물이라는 단어만 없어. 잘 봐. 식물이라는 단어가 없을 뿐이야.
맞아? 시금치가 뭔지는 알아. 맞지? 그 다음 뭐? 선인장이 사람 닮아서 선인장이지? 그지? 자, 선인장이 뭐인지도 알아. 그리고 시금치와 선인장의 차이점도 알아. 이거라고. 여기까지 해갔니? 즉 다시 말하면 얘네들을 다 포함하는 단어가 식물이지. 얘네 두 개를 다 포함하는 단어인 식물만 없을 뿐이지 얘네와 얘네를 모르는 건 아니다, 이 얘기하는 거잖아. 여기까지 해갔지. 어. 자, 그러면 빈칸 문장 한번 가봤어, 나는. 이쯤 소재 잡았으니까. 알겠니? 빈칸 문장 한번 가보자고. 빈칸 문장에서 뭐라고 하고 있냐면 the lack of a term이야. 그럼 문장 구조가 얘랑 똑같지 않아? 문장 구조가 똑같다기보다는 첫 문장하고 얘랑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
그냥 뜻도 똑같아. 거의.
그치. 그래서 봤단 말이야. 얘가 의미하는 건 아니야 라고 얘기하고서 완전히 똑같은 문장의 형식을 따르고 있지. 맞니? 맞아, 지연아? 맞아? 세혁이 맞지? 자, 뭘? 당신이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거야. 개념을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걸 의미하는 것도 아니야. 야, 얘랑 얘랑 똑같은 얘기 아니야? 똑같은 얘기잖아, 얘랑 얘랑. 그럼 결국 뭐야? 시금치랑 선인장이라는 말은 있는데 뭐가 없어? 얘가 없다라는 것 뿐이야. 이거 얘기하는 거잖아.
쌤이 이상하게 말하고 있어요.
응?
식물 개개인에 대한 단어가 없는 거지. 식물에 대한 식물이라는 단어는 있는 거잖아.
아, 그런가?
그런 거죠. 시금치는 알고 있고 선인장도 알고 있는데 시금치를 가리키는 말이 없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봐봐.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이제 봐봐. 그것은 단순히 means 의미하는 거야. 뭘 의미하는 거냐면 네모가 isn't reflected, 반영되지 않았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러면 자, 시금치가 이제 3학년 얘가 얘기한 대로 하면 시금치가 무엇인지는 알아. 맞아? 무엇인지는 아는데 시금치라는 단어가 없을 뿐이라는 거야. 맞지? 어? 자, 그럼 다시 이렇게 한번 가보자. 아까 처음 해석했던 대로 가보면 얘네들이 뭔지는 알아. 근데 얘네들을 총괄해 줄 수 있는 단어는 없다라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갔지? 어, 그럼 여기는 총괄해주는 단어가 없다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
이해갔어? 어, 그래서 정답 선지로 가봐봐. 선지로 가보니까 총괄해주고 어떤 전체적인 걸 설명해줄 수 있는 단어는 뭐밖에 없는 거니? 범위, 범주밖에 없는 거지. 이해갔니? 재열이 이해갔어? 오케이? 어, 좋아. 이 부분에서 질문 있는 거 있니? 없어? 날려버린다? 오케이. 자, 이제 33번으로 갈게요.
언제 좀 짜증나.
<laughs> 왜?
국어랑 헷갈려.
33번 지문은
민간 부문, 공공 부문 있던 지문이랑 헷갈려.
33번 지문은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글씨 보이지? 33번 지문 이렇게 보시면 아마 이과생들은 당연히 싫어할 만한 지문인 거야. 전통적인 관점을 얘기하지. 뭐에 대한 전통적인 관점이냐면, 자, 국가가 should do 해야 하는 것, 해야만 하는 것, 뭐 하기 위해서? Foster 강화하기 위해서. 뭘 강화하기 위해서? 혁신을 강화하기 위해서. 국가라는 놈이 해야만 하는 것에 대한 전통적인 관점은 간단해. 그것은 뭐 할 필요가 있어? To get out of the way야. 길을 없애버릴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야. Get out of the way는 방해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이해갔지? 그러니까 뭐야? 그것은 방해하지 않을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가지. 방해하지 않을 필요가 있어. 그럼 봐봐. 이거 약간 이 말하고 비슷하지 않아? 맞지? 국가는 방해하지 말아야 돼. 국가 개입이 취소하지. 약간 어떤 느낌하고 비슷하니? 자유방임주의에 관련된 글인지는 모르겠어. 근데 느낌이 약간 자유방임주의하고 비슷해. 국가의 간섭은 최소. 뭐만 하면 돼? 국가는 치안만 해주면 돼. 맞지? 사람들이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치안만 해주면 되는 상황이야. 그 얘기하는 거야. 자, 첫 문장은 약간 그런 뉘앙스야. At best야. 기껏해야. 이렇게 나오지. 기껏해야 정부는 단순히 facilitate 편하게 해주면 돼.
Facilitate가 용이하게 하다니까 그냥 쉽게 편하게 하다라고 해석했어. 편하게 해주면 돼. 뭘? 경제적인 dynamism이야. 얘 뭐야? 활력이야. 활력 정도로 보자고. 경제적인 활력소 같은 것들을 그냥 편안하게 해주면 돼. 근데 누구의 활력소야?
민간분.
그렇지. 민간 영역의 경제적 활력을 편안하게 그냥 해주기만 하면 돼. 그러니까 나 뭐 할게? 오케이, 허가 해봐. 이렇게 말해주면 돼. 즉 다시 말하면 at worst, 최악의 경우에는 그들의, 그럼 여기서 그들이 누군지 잘 봐야겠다. 정부겠지. 맞아? 정부겠지. 정부의 느릿느릿하고 heavy-handed야. Heavy-handed가 가리키는 말이 뭐냐면 무거운 손으로 찢어 누르는 거야. 억압하는 거야. 이해갔지? 자, 억압하고 그리고 관료적인 제도 기관이 적극적으로 막아버린다라는 거지. 뭘 막아버린다는 거야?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그렇지. 그 역동성을 막아버린다는 거지. 그 활력소를 막아버린다는 거지. 그러면 얘는 계속해서 이 얘기하고 있는 거야. 국가의 개입을 최소화시키자 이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내 말 맞니? 오케이. 자, 일단은 어쨌든 다음 문장까지 한번 봐볼게. 빠르게 움직이는 것, 그리고 뭐 하는 것? 위험을 사랑하는 것. 여기서 위험을 사랑한다는 얘기는 위험을, 그렇지, 감수하는 것.
검사.
그리고 뭐 하는 것? 선구하는 것. 개척하는 것. 뭘 개척하는 것? 개인적인 분야. 민간 영역이지? 그지? 민간 영역을 개척하는 것. 그런 것들이, 미안하다. 얘 앞으로 빼는 게 더 좋겠다. 대조적으로 이런 것들이 What really drive the type of innovation? 혁신의 어떤 종류를 이끌어내는 것들이야. 어떤 혁신? 만들어내는 혁신. 경제적인 성장을 만들어내는 혁신. 이렇게 되겠지. 맞아요? 그치? 그럼 결국은 뭐야? 민간 영역은 그냥 민간 영역대로 내비두자 이거잖아요. 국가는 거기에 대해서 개입 최소화하지, 개입하지 말자는 얘기잖아. 여기까지 가니? 오케이. 자, 그러면서 일단 빈칸으로 가볼게. 빈칸에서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일단 빈칸 앞문장부터 한번 가볼게요. 빈칸 앞문장부터 한번 가볼게. 그것은 규제할 수 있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뭘 규제할 수 있냐면 민간 영역을 규제할 수는 있어. 뭐 하기 위해서? Account for, 설명하기 위해서. 뭘? 외적인 대가를 이야기해주기 위해서. 자, 회사가 impose on the public이야. 누구한테 부여하는 거야?
대중들, 일반적인 사람들 얘기하는 거지. 기업이 일반적인 사람들한테 부여하는 외적 대가에 대해서 account for, 여기서 account for는 설명하다기보다는 통제하고 막기 위해서 정도로, 예방하다 정도로 보시는 게 낫겠지. 막아주기 위해서 사적인 영역, 민간 영역을 규제할 수는 있어. 예를 들자면.